네, 안녕하십니까. 나라가TV 진행자 신주호입니다. 어느덧 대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대선 일주일 남겨두고 여러 현안에 대해서 국민의힘 이준우 대변인과 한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준우입니다. 네.
지난번에 한번 모시고 워낙에 반응이 좋아가지고 저희가 한 번 더 모시게 됐습니다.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할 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개인적인 얘기는 따로 하는 걸로 하고, 예, 지금 각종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이재명 후보는 하락세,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상승세, 이준석 후보는 소폭 상승세, 이런 현상이 좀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예, 그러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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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여론조사 지지율 아닙니다. 여론조사의 추세가 누구한테 있느냐. 그러니까 앞서가는 후보보다는 쫓아가는 후보의 추세가 얼마나 기세가 세느냐. 이 문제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선거에서는. 근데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가 당초에 상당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죠. 경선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또 안에 갈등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경선 이기고 최종 후보가 당선됐음에도 불구하고 경선에 탈락한 후보들의 지지율을 완전히 흡수하지 못한 그런 어려운 상황도 있었었고, 또 하나 단일화를 무리하게 당에서 진행하면서 거기에 대한 반발심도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굉장히 낮았죠. 20% 정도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반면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거의 50% 가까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20% 이상 차이 나는 격차를 어떻게 좁히느냐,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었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선거가 진행될수록 이 후보의 대결 구도가 정당 이제 대결 구도, 그리고 민주당에서 지금 짜놓은 내란 프레임, 이거를 벗어나서 인물 간 대결 구도, 그리고 과거 성과에 대한 검증, 또 진짜와 가짜, 그리고 경선에서 떨어졌던 후보들의 참여해서 지지, 한동훈 대표가 대표적이겠죠. 이제 그런 분들이 참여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따라붙고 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이제 좁은 격차로는 무려 3.7%포인트 차이 나는 그 정도로 굉장히 바짝 붙어 있는 오차 범위 내에서 지금 이제 접전을 벌이는 모양새로 나온 상황이다. 이제 여기서 가장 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방송 토론을 두 번 거치면서 방송 토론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졌다. 그리고 반면에 김문수 후보는 퀀텀 점프를 10%씩, 5%씩 하면서 바짝 점프를 해서 굉장히 좁아졌다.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당초에 예상했던 지지율이 빠질 거라는 그런 예상과 달리 오히려 두 자릿수에 또 올랐어요. 10% 지지율 나왔지 않습니까? 저는 한 7, 8%에서 5%, 4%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오른 것 때문에 단일화되는 요구라든가 국민적 기대감이 더 높아지고 있는 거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여론조사상에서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지지율이 50%가 깨진 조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이재명 대세로는 이미 상실됐다, 없어졌다 이렇게 보고 말씀하신 것처럼 김문수 후보의 상승세 그리고 이준석 후보가 10%대를 기록하면서 두 후보가 단일화를 하게 되면은 이재명 후보를 꺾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조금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끝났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여론조사 방금 말씀하셨는데 2등과 3등을 단순히 지지율을 합산한다고 해가지고 이긴다라고 했을 경우 그게 실제로도 그렇게 일어날 것이냐, 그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이게 화학적 케미가 실제로는 좀 빠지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근소한 차이로 단순히 더한 거에서 조금 빠지는 지지율이 아마 이재명 후보와 견주는 그런 지지율이 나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런 경우를 상상할 수 있겠죠. 이준석 후보가 10%가 지금 넘는 상황인데 한 3%까지 올라갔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43%까지 갔다. 그러면 더하면 이거는 뭐 어떻게 되죠? 확실하게 이기는 이제 지지율이 되는 거죠. 이렇게 아예 두 후보가 넉넉하게 앞서 버린다 그러면 단일화하면 빠진 걸 감안하더라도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지지율 나오기 때문에 현재 지지율은 여기서 안주할 것이 아니라 단순히 두 후보가 더하면 된다라고 계산할 게 아니라 두 후보가 각각 최대한 끌어올려서 단일화 시켜야지 단일화의 효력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1 더하기 1이 2를 초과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죠.
예.
지금 현재는 1 더하기 1 하면 1.78 정도 이렇게.
2가 안 되는 상황인데, 예.
그렇죠. 그렇게 봐야지 합리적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렇죠.
지금은요?
근데 내일이죠. 내일이면 이제 3차 방송 토론이 있을 건데 그 사이에 지금 거북섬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죠.
예. 예.
그러면서 또 하나 반달섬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사법 리스크가 번질 수도 있고 또는 게이트로까지 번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이런 이재명 후보의 악재, 그리고 3차 방송 토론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횡설수설한다거나 답을 피한다거나 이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지지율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두 후보가 지지율 올라가면서 1 더하기 1이 2.2가 되는 그런 상황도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상황도 충분히 현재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신 거북섬 반달섬 그게 어떤 내용인가요?
거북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재명 후보가 거기에 웨이브파크라는 걸 만들면서 본인이 이걸 시흥에 가서 자랑을 했단 말이에요.
예. 시흥에 있는 거죠?
예, 시흥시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본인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 사업을 본인이 이제 거북섬 자체는 본인이 한 거 아니지만은 거기에 있는 앵커 시설, 바로 이제 웨이브파크죠. 이 웨이브파크가 원래는 계획이 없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수변파크로 조성한다는 게 원래 계획이었는데 갑자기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만드는 거예요.
예. 예.
그것도 부산에서 이제 있던 이제 기업인데 본인이 설득을 해서 뭐 본인 표현을 입니다. 꼬드겼다고 표현하던데, 자, 이 꼬드겼다 이게 뭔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아, 야, 대장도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어쨌든 꼬드겨 가지고 갖고 와서 이거를 인허가부터 공사 착공까지 불과 6개월 만에 다 해치웁니다. 이거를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그 유세 현장에서 한 이야기인가요? 예.
유선제에서 했었죠. 그 시흥시. 그래서 그 시흥시에 있는 많은 주민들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장사 잘 됩니까? 했더니 갑자기 그 앞에 청중들이 아니요 라고 해요.
그러면서 본인이 당황하면서 장사 안 되면 안 되는데 라고 했더니 침묵.
그렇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머쓱한 상황이 됐었는데 어쨌든 본인이 굉장히 빨리 했다고 얘기하면서 나중에는 제가 했던 사업을 자랑합니다라고 말을 덧붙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유튜브에서 검색해보시면 나옵니다. 거북섬 상가 모녀라고 검색해보세요. 거기 가면 한 모녀가 16억을 대출을 껴서 본인 돈 포함해서 대출을 껴가지고 상가를 샀는데 그게 불과 2년 만에 3억으로 가치가 뚝 떨어진 거예요. 15억이 날아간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그 모녀가 지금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모녀가 저는 굉장히 극단적인 어떤 선택을 할까봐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쓰지도 않는데도 매달 이자로 600이 넘는 돈을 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게 일반인이 버틸 수 있겠습니까?
힘들죠.
이런 식으로 이재명 후보가 손을 댄 투자라든가 사업이라는 게 사실은 알고 보면 업체만 돈을 번 거고 나머지 거기에 그 약속을 믿고 투자했던 일반 서민들은 전부 다 손실을 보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다.
예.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반달섬도 비슷해요.
예.
생활형 이제 숙박시설인데 이걸 줄여서 생숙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게 7,000실인가 7,000개 정도 규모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전국 최대 규모의 생숙이라 그러는데 잘 돌아가지 않으니까 전국 최대 규모의 생숙 무덤이라고 말을 할 정도로, 무덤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것도 인공섬을 만들어서 이재명 후보가 자기가 경기도지사실에 한 거라고 내세웠던 겁니다.
무덤이라고까지. 예.
하지만 이것 또한 역시 무덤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한 사람들이 심각한 경제 데미지를 입고 있는 상황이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한반도 전체의 어떤 투자라든가 어떤 이제 도시 조성이라든가 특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업체만 배부르고 나머지 거기에 일하는 상인들이라든가 또는 투자했던 일반 서민들은 굉장히 큰 자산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거대로 하면은 이재명 후보는 본인이 치적이라고 내세우는 여러 업적들에 대해서 그 업적, 그러니까 사업이죠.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제대로 된 실태 파악도 안 했고 또 사업이 진행되고 완료된 이후에도 그 사업이 어떠한 난맥상에 직면했는지조차도 모르는, 그러니까 무지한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시흥시 유세 가기 전에 한 번이라도 거북섬 들러봤었으면은 그런 말 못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안 들러보고 그냥 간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과거 했던 사업인데 이게 잘 되고 있는가, 유지, 메인터넌스 이런 거 전혀 관심 없는 거예요.
관심은 없는 거죠. 예.
없고 내가 했다. 그리고 기공식에 참석한다. 그리고 뭔가 빵빵 터지면서 첫삽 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보여주기식, showing 이런 거에만 관심이 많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성남 공공의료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재명 후보가 잘하고 내세웠지만 알고 보면 뭐죠? 빈 깡통.
예.
지금 이게 599석의 베드가 있는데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허가받는 거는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절반도 채 운영이 안 돼요. 실제로는 한 200석 정도, 200 베드 정도밖에 운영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전체 갖추어진 베드의 30%밖에 운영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결국 의사들이 떠나면서 환자도 오지도 않고 의사도 오지 않으면서 병원은 적자가 나면서 매년 400억에서 500억 가까운 적자가 난다. 그러니까 지금 누적된 적자가 1,500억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남시에 있는 공무원들도 안 찾아가는 병원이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재명 후보가 말하고 있는 공공의 이제 성과라는 거예요. 공공의 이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실제로 시장에서 그게 작동하려면 손실을 감안하면서 더 큰 공공의 이익이 있어야지 유지할 수 있는 건데 계속 손실만 있고 어떤 공공에 대한 어떤 가치 창출도 못하고 있으니까 이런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이 성남시 공공의료원, 이걸 본인이 치적으로 내세우는 이재명 후보, 그리고 거북섬 실패, 그다음 반달섬도 실패, 이런 이제 분이 지금 대통령 후보로 한다고 그러니까는 김문수 후보가 굉장히 대비된 거죠. 김문수 후보는 평택, 파주 등에서 엄청난 이제 성과를 냈고 첨단 산업단지 조성해가지고 지금 일자리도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갈수록 인물 구도, 그리고 이제 각자 성과에 대한 평가, 품평 이런 구도로 가게 되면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진 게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토론회 말씀하셨으니까 토론회 과정에서 보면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사실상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협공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다시피 이준석 후보와 나는 다르지 않다. 우리는 한 식구였다. 이런 걸 계속 강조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오늘인가요? 개혁신당 당원들한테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단일화를 하지 않겠다. 단일화하는 유일한 방법은 김문수 후보가 사퇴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를 안 하겠다라고 명시적으로 밝힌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일화가 될 거라고 보시는지.
네네. 저는 단일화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준석 후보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영리한 후보입니다.
예.
젊고요. 이제 단일화를 이제 우리가 경우의 수를 나눠서 생각해 보자고요. 단일화 했을 경우에 대선에 승리할 수도 있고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승리했을 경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1등 공신이 아니라 특등 공신인 거고요. 그러면 캐나다나 유럽처럼 40대 국무총리가 탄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총리가 안 되더라도 과기위 장관을 하더라도 굉장히 그건 자기한테는 좋은 정치적 자산이죠. 자, 이런 식으로 공동정부의 출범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만약에 단일화해서 대선에서 패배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패배해도 이준석 후보한테 나쁘지 않은 게, 패배하면 지금 본인 지역구 어디죠? 동탄입니다. 수도권에서 상당히 영향력이 있어요. 그렇다면 내년에 있는 경기도지사 출마를 위한 아주 좋은 밑거름을 이번 단일화를 하면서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당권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도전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준석 후보 입장에서는 단일화 했을 경우에 대선 승리, 패배 두 가지 다 보더라도 딱히 손해볼 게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언제쯤 그럼 단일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일단 투표용지가 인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적의 그 골든타임은 이미 지났다, 실기를 했다 이런 평가가 많거든요.
그렇죠. 최고의 이제 베스트는 지난 게 맞아요.
네, 네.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단일화하면서 전제 조건은 아니에요.
예.
단일화하게 되면 그 당연히 후순으로 따라오는 게, 후속 순위에 따라오는 게 이제 합당이 되겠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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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최적의 시기는 지난 게 맞는데, 그러면 차선의 이제 시기는 뭐냐?
네.
바로 이제 사전 투표하기 하루 전날입니다. 그게 이제 28일로 지금 보고 있는데, 그렇죠.
목요일 시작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하루 전을 보고 있는데 이게 선례가 있습니다. 지난번 대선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안철수 후보가 바로 똑같이 사전투표 하루 전에 단일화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때 언제였느냐? 방송 토론 끝나고 나서 각자 집에 갔는데 나중에 안철수 후보가 극비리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집에 가서 거기서 단일화 합의를 합의를 했었죠.
네. 맥주 한잔 하면서 했다 그랬죠.
그렇죠. 맥주 한잔 하면서 단일화 합의를 이뤘었죠.
예. <laughs> 네.
그때보다 저는 이준석 후보가 가진 지지율이 안철수 후보보다 결코 뒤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전투표 전날 한다 그러면은 이 라인을 넘기게 되면 그때는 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겠지만 한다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역전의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예. 네. 네.
그렇게 보고, 아까 그리고 말한 것 중에 좀 이어서 말씀드리면 단일화 만약 안 하지 않습니까?
아. 네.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생각해보면 첫 번째, 김문수 후보가 대선에서 패배할 가능성이 되게 아주 높아지죠.
그렇죠.
이준석 후보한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아까 말한 초미니 꼬마 정당으로서 한계 외연 확장을 실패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더 넓은 보수 운동장을 쓸 수 있는데 그를 걷어차는 그런 실기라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준석 후보가 만약에 단일화 안 했다. 그리고 패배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정권 창출한 건데 이재명 후보가 정치 보복을 할 때 제1순위가 이준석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렇죠?
지금 방송 토론에서 굉장히 나갈 때마다 두 번 나갔지 않습니까?
예. 네네.
나갈 때마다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지는데 이게 뭐냐?
음.
이재명 후보가 생각보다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렇죠.
말도 횡설수설한다.
네.
이런 거를 누가 만들어줬느냐? 바로 이준석 후보가 질문을 함으로써 이재명 후보가 제대로 답변 못하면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럼 이재명 후보의 선정상 드럼통에 가장 먼저 집어넣고 싶은 후보가 누구겠느냐?
<laughs>
저는 이준석 후보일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가 과거에 예를 들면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재수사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재명 후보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일화를 해서 국민의힘이라는 틀 안에 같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그거는 보호막이 될 수 있는 거죠. 외부 보호막이 있는 건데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개혁신에서 혼자 있다가는 잘못하면 어느 순간 지도세도 모르게 깡통 안에 들어가실 수도 있다.
예. 좀 색다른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해서 이재명 정권 출범을 막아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다른 대의가 아니라 본인의 정치 생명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재명 집권을 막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아, 좀 색다른 분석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오르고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저는 국민의힘이 원팀이 됐기 때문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네.
가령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뭐 김문수 후보와 손을 맞잡고 유세를 하진 않지만 계속해서 본인 독자적으로 김문수 후보를 찍어달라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주 매우 이제 좋은 일이죠. 굉장히 든든하고요.
예, 예.
지금 이제 한동훈 후보가 사실은 처음에 바로 이제 김문수 후보 지지율이 안 나와가지고 좀 걱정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다행히 부산에서부터 이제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했었고, 또 한동훈 후보가 가장 잘하는 게 뭐냐면 이재명 후보 때리기입니다. 그런 부분이 분명히 유효타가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선거에서 이기는 방법은 뭐냐? 상대가 실책하는 거 하나, 그리고 우리가 잘하는 거 하나, 그리고 상대의 실책을 잘 이제 드러내는 거. 이거 가장 잘하는 사람 누구냐? 바로 그게 한동훈 후보 아니겠습니까? 뭐 여러 후보 또 있겠지만, 여러 이제 자원들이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한동훈 후보가 이런 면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본인도 스스로 얘기했었습니다. 내가 제일 가장 잘하는 게 이재명 후보와 싸우는 거다라고 얘기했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지지율 변화에도 상당한 기여를 했을 것이다 라고 좀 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옷을 또 갈아입었죠. 빨강색만 <laughs> 했는데 이분 김문수 이름이 들어간 옷을 또 갈아입었기 때문에 이제 곳곳에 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면서 한동훈 후보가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적극 임하는 모습, 이건 분명히 우리 당원들에게 분명히 좋은 시그널을 줄 것이다.
김문수 이름이 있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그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사실이 있는 거죠. 이재명 후보가 커피 원가 120원, 노쇼 호텔 성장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거북섬, 이런 것들 얘기 나왔었고, 또 이제 인물 구도로 가면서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잘 몰랐었던 파도 파도 미남만 나오는 파도 파도 미남만 있는 남자.
네.
하지만 이재명 후보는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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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담만 있는 남자, 파파 미남, 파파 괴남 이렇게 그렇죠.
<laughs> 파파미나 파파괴담, 괴남.
괴남.
<laughs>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불안해하는 모습이 보이는 게 박지원 의원이 지난주 오전 라디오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60%를 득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어젠가요? 그젠가요는 5%포인트 차이의 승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상당히 좀 불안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그 대법관 증원, 비법조인 대법관 임명과 관련된 법안을 민주당이 오늘 공식 철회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것이 과연 민주당 의원들이 자의에 의해서 철회를 한 것인지 아니면 여론이 너무 악화되니까 철회한 것인지 저는 그게 궁금한데 당연히 여론이 악화되니까 그냥 슬그머니 뺀 거 아닐까요?
철회한 이유는요, 이재명 후보가 지시를 했기 때문에 철회했겠죠.
근데 이재명 후보가 자기는 지시 안 했다 그랬습니다, 지금.
네. 자, 일극체제인데 어떻게 이재명 후보의 사장님의 도장을 안 받고 승인을 안 받고 법안을 추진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법안 추진 목적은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 후보 개인을 위해서 추진된 법안입니다. 대법관을 늘리고 그 대법관의 상당수를 비법조인으로 채우는 이런 비법조인 대법관 임명제도, 이게 왜 필요하겠습니까?
대법원에 가서 자기 관련된 이제 선거 재판이라든가 부인 관련된 재판, 아들 관련된 재판 이런 것들이 대법원에 최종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유리하게 이제 선고가 나올 수 있도록 판을 만들기 위해서 비법조인들을 넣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비법조인 넣겠다 그러면 과연 그럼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그 김어준 얘기 나오고 김제동 얘기 나오고 정청래라든가 조국 교수라든가 뭐 이런 분들 얘기 나오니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역풍이 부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제가 보기에는 일극 체제에서 이걸 밑에서 알아서 했을 리는 없을 것 같고 이재명 후보가 직접 지시를 했다가 역풍이 부니까 본인이 철회를 얘기한 게 아니겠는가. 하지만 대외적으로는 내가 한 게 아니다라고 하면서 꼬리 자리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다라고 보고요. 아까 박지원 의원 잠깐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박지원 의원 지금 입이 보살이에요, 보살. 지난번에 뭐라 했습니까? 그 헌재에서 그 지금 뭐야, 맞아.
이재명 후보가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을 것이다.
무죄 확정될 거라고 본인이 얘기했었지만 그게 완전 10명이 이제 유죄를 해가지고 파기환송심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확정될 것이다. 예, 예, 예. 네, 네.
지금 박지원 의원은 가장 큰 관심을 가지는 게 다음에 국회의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박지원 의원도 이제 나이가 많지만 정치 후배인 이재명 후보한테 머리를 조아리면서 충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충성 맹세를 하기 위해서 희망을 뿜뿜하는 이제 그런 멘트를 날렸던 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네. 예.
60% 지지율 나올 거다라고 얘기한 것도 이제 진보 좌파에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60%를 얘기했는데 그게 오히려 오만함으로 비춰가지고 지금 당에서 뭐 압승이나 뭐 이런 거 얘기하지 말라라고 문자까지 보냈고 그런 얘기하면 징계하겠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누구 보고 한 얘기겠습니까?
예.
박지원 후보가 한 얘기예요. <laughs> 박지원이 하도 압도적인 승리를 한다고 방송 가서 오만대 다 얘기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공개적으로 최고령, 국회의원 전체에서 최고령이 박지원 의원인데 그분에게 공개적으로 징계 얘기를 못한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루뭉술하게 압승 얘기하지 마라 하면 징계하겠다라고 이제 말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박지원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 게 상당히 지금 오히려 민주당과 이재명한테는 악재를 통하고 있다. 박지원 의원의 예언이 오히려 악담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보면은 이재명 후보의 말 한마디로 왔다 갔다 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소신도 없고 배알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동시에 이재명 후보가 뭐 본인은 지시 안 했다고 하지만 누가 봐도 눈 가리고 아웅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국민을 속이는 정치가 과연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하게 되면은 얼마나 심각해질지 너무 걱정스럽거든요.
이번에 그 법이 두 개가 철회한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두 개 다 누가 한 거냐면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입니다.
그렇죠.
민주당 의원이죠.
박범계, 예.
지난번에 이제 대선 때는 추미애 의원이 보수의 어머니라는 별명을 얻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 법안 2개 철회하면서 다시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자, 제가 보기에는 보수의 아버지는 박범계 의원이 <laughs> 아닌가라는 그런 별명도 얻을 수 있겠다.
예. 예.
박범계 의원이 이제 무리해서 대법관의 수를 늘리고 그다음에 비법조인을 임명하는 이런 법을 철회했다가 역풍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이런 상황을 만든 박범계 의원한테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저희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좀 다뤄볼게요. 지난주에 그 대선 후보 배우자 이슈가 좀 많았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배우자 토론에 적극적이고 민주당은 지금 반대를 한 상황이거든요.
네.
게다가 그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인 설난영 여사가 SNL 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는데 거기서 한 말들을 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발끈에 나섰습니다. 지켜야 할 선이 있다 이러면서 발끈했어요.
네.
배우자 토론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근데 사실상 이제 현실적으로는 이제 이재명 후보 측에서 응하지 않기 때문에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김혜경 씨가 지난 대선에서 본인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후보자 배우자도 끝장 토론, 밤샘 토론에서 무한 검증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김혜경 씨 본인이 얘기했었어요.
그렇죠. 그랬었죠. 예.
근데 지금 대선, 똑같은 대선인데 지금 대선에서 그걸 또 말을 이제 집어 삼켰죠. 본인이 지금 현재 벌금 150만 원 받은 거, 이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토론을 하게 되면 그동안 했었던 이제 공금 유용 의혹이 있습니다.
네.
그게 지금 부부 합해가지고 1억이 넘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관용차를 이제 썼던 사적으로 쓴 거, 그 다음에 법인카드를 가지고 초밥을 사 먹었다든가 냉장고에 늘 신선한 과일을 채웠다든가 법인카드로 또 청담동 샴푸를 샀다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설난영 여사 되게 아주 비교가 되기 때문에, 아주 대비가 되기 때문에 본인이 방송 토론을 응하지 않는다는 거 누구나 다 이해를 합니다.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지금 이 현재 상황은 지난번에 역대 대통령이 보여준 것처럼 노무현 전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 윤석열 전 대통령, 이번에 공통점이 바로 배우자 사법 리스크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배우자가 사법 리스크가 있으면 대통령 본인이 국정 운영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이런 일을 또 반복하지 말자. 그런 취지에서 배우자끼리 검증하자는 거거든요. 그럼 검증 방법이 뭐냐? 배우자 토론을 제안했는데 거부를 했다. 하지 그렇다 그러면 토론회가 안 이루어진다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라도 배우자에 대한 검증은 필요하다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는 선거법에 있어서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했고 김혜경 여사도 지금 2심에서 벌금 150만 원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두 분은 현 상태로라고 한다면 선거운동도 못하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이재명, 김혜경 두 부부는 부부 범죄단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부 범죄단의 그 민낯을 국민들께 이렇게 낱낱이 알려드리고 이거에 대한 국민적 심판을 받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이 좀 거리낄 게 많다 보니까 거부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 뭐 전과가 4범이죠. 그리고 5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세상 천지에 <laughs> 전과 4범에 5개 재판 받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인 거고, 또 배우자도 좀 재판 중인 거고, 그리고 또 아들도 사법 리스크가 있어요. 아들도 지난번에 이제 상습 도박 때문에 경찰 수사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안마방 후기 올렸었고요. 성 매매 관련돼 가지고 후기를 올렸다 해가지고 그것도 수사 대상이 되고 논란이 됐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후보자의 부부 모두 그리고 자녀까지 사법 리스크와 그다음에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 이쪽 후보와 그러지 않고 어떠한 논란도 없는 경기도에서 8년 동안 하면서 그렇게 큰 규모의 개발 사업을 했는데 단 한 명도 주변에 돌아가신 분도 없고 수사받는 분도 없고 배우자에 대한 어떤 의혹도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가족 전체가 대비되는 것들이 선거가 전국에 이를수록 점점 강조되고 있다 보니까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다시 올라가고 그다음에 재평가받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대통령을 우리가 선출하지만 대통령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변수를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재명 일가의 그 부도덕성 그리고 콩가루 면모를 국민들께서 굉장히 의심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신데 그것에 대해서 끝까지 회피만 하고 도망다니면서 국민들께 설명을 드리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 국민들께서 어떠한 판단을 내리실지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일 이제 세 번째, 오늘이 26일이죠.
예.
내일 세 번째 방송 토론이 있습니다.
예.
정치 분야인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 실점한 거를 많이 하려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올 거예요. 저는 오히려 그러다가 더 실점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이제 사고가 방송사고 날 것 같은데 이런 포인트에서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방송 토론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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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이준우 국민의힘 대변인 모시고 여기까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일주일 어떠한 정국이 펼쳐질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